음, 봄날, 봄날 같네. 쉽게 자라나. 아, 쓰레기 봉투. 싸도 싸도 끝이 없는 똥비닐. 아, 음, 추워. 계란. 이거는 칠십오 리터. 아, 이걸 버려야지. 아, 해외배송. 야, 꽃정댕이 완전 감사합니다. 맨날 뭐 보내주고 먹고 건강하게. 산들, 산드라. <laughs> 잘 나와가 있네. 어? 아유, 침을 흘리네. 어쩌지? 산드라. <laughs> 어? 어? 또, 또 경계태세. 산드라. 산들.
<laughs> 쳐다본다. 내 들어간대. 들어가면 또 들어가 숨으려고. 산들 이쁘네 우리 산들이. 산들아. 아이고, 이게 안 좋겠네 오늘은. 지랄. 아, 엉망소리 안 좋네. 음. 딱. 잘 있네. 잘 있네, 잘 있어. 아, 입이 아파. 아, 먹여야 되는데. 아이스박스. 조금만 해야 되는데 또. 헛수, 헛수 많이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손 커가지고.
조금 하세요.
하려고.
남기면 안 되니까.
조금만 하려고요.
이 타구와 계속 쳐다보고 있지. 아, 당구. 나오고 싶나?
그런가?
음.
뭐지?
음.
또 많아진 것 같은 얘가.
저, 적당해요.
아, 땡초 넣을까요?
조금만요.
조금을 잘 몰라가지고.
막 넣다, 막. 막 넣어.
조금을 잘 몰라가지고 내가.
조금이라는 거는 한두 개. 한두 개요, 한두 개. 됐죠? <coughs> 어, 볼륨을 왜 저렇게 높여놨노?
이것은 베이컨과 베이컨과 땡초를 넣은 계란말이. 베이컨 땡초 계란말이. 계란말이가 제일 힘들어.
이렇게 하고 힘들죠. 에이, 누리야, 밟지 마라, 누리야. 탁구지 언제 왔노? 소리 소문 없이 나타나노.
어, 어. 어, 터졌다.
너무 길어. 사각팬, 사각팬을 사고 싶네.
아이고, 밟았나? 누가? 할매, 아이고, 할매. 할매요. 아우, 요리 밟았는가 보다. 아.
응? 마늘 안 먹었어. <laughs> 그래. 마늘 안 먹어?
여기 치야, 저, 난로 앞에서 다 불 떼고 잘 있네. 타쿠, 니 어디 있다 노? 어, 타쿠야.
계란말이야는 사각팬 사면 나 잘할 자신 있는데.
그거, 그, 원형팬에서도 힘드시면 사각팬도 힘드실걸요?
아니, 너무 기니까요. 너무 길어요. 사각팬 딱 하면 탁탁 말 수 있지.
네.
베이컨과 땡초. 진짜 맛있는데. 베이컨과 땡초가 들어간 계란말이. 이렇게 썰어 먹으면 맛있어요. 도마에 굳이 쓸 필요가 없어요. 왜요? 일단 다 삶아. 이거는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짠타기. 우리 짠타기.
국수 몇 분 삶지? 삼 분?
몰라요? 오 분?
오 분은 너무 심하다. 오 분인가?
응.
찌야, 찌야.
어!
왜요? 불을 좀 놔주세요.
아니야. 이때 딱 찬물을 부어주는 거야.
우리 탁구씨. 이쁘다, 우리 탁구. 이야 왜? 이야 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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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이야. 아이고 이야. 이야, 이야 밥 잘 먹고 있나? 응?
베이컨 땡초 계란말이.
음, 맛있네요.
맛 진짜 맛있죠?
네. 음.
베이컨이 좀 덜 짜다. 조금 더 짭짤하면 소금 하나도 안 넣었거든.
아니요, 괜찮은데요?
음. 베이컨 썰어 넣고 땡초 조금 넣어가지고.
딱 적당하게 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집에서 해 드세요. <laughs>
요즘 근데 집에서 잘 안 해먹게 돼요. 예전에는 좀 내 몸이 정상 컨디션일 때는 잘 해먹었는데,
내 이해하겠지.
예.
내가 왜 자꾸 사다 먹는지.
그러니까 이게 몸이 좀 그거 하고 나서부터는 잘 안 해먹게 되네요.
그러니까. 집에서 요리를 해서 먹는 사람들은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옛날에 엄마들 정말 대단하지.
그죠?
식구들 해먹이고.
네. 어머니들 진짜 대단하시지.
요즘에 엄마들은 왜 전부 야 시켜 먹어라 이러잖아.
진짜 대단하셨던 것 같아요. 삼시세끼 집, 집밥을 해, 해가지고 차려주신 거에.
그러니까 맨날 무슨 반찬 하지 막.
예. 진짜 존경해야 된다, 진짜.
아니 근데 나도 일 안 하고 살림만 살면 삼시세끼 사시세끼도 나 차릴 수, 차릴 수 있어.
아, 그래도 힘들어요. 일 안 해도.
아 근데 나 너무 일하면서 일도 하고 밥도 해 먹으려면 진짜 힘든 거지.
그게 딱 전업주부, 응? 그것만 하면 맨날 장봐다가 요리하고 할 수 있지.
근데 전업주부도 힘들어요.
힘들지 당연히. 근데 요즘에 여자분들은 전부 워킹맘이잖아. 일도 하고.
아, 그죠. 근데 요즘 또 남편들도 다 가사 일을 도우니까.
누가 해, 누가 누가
예? 남편들도 가사 다 하잖아요, 분담. 요즘에 그렇게 안 하면은 이혼당하지. 당장 내 친구 결혼, 결혼 십팔 년 차가 십구 년 차인 아도, 애도 심지어는 가사 분담을 하는데.
늙을수록 해야지. 밥 얻어 먹으려면.
진짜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나이 들수록 열심히 해야지. 그래 밥 얻어 먹지. 나중에 쫓겨난다고.
애가 세, 셋이거든요. 그래서 더,
그러면 그러면 그래. 그러면 진짜 해, 해야 된다.
그리고 걔가 예전에 군대 해군 하사관이었거든요.
음,
직업, 직업이. 그래가 그때 이제 해외, 해외 이제 순항이라 해야 되나? 그거 나가면은 한 반년씩 있다 와요.
음, 음.
그 와이프 혼자 애들 키우고 한다고 지 이제 고생시켰다고 더, 더 잘하지.
그거 할게요 하면서.
그건 맞는 말이잖아요.
네가 그래 입으로 입으로 방정을 떨어가지고. 아유 할 수 있다고. <laughs> 아 진짜 안 하고 싶네. 정말.
맞는 말씀하셨구만.
아니 또 하면 잘하잖아요.
아, 잘 하시긴 해요. 근데 그 힘드시니까 하는 말이잖아요. 힘드니까. 음.
또 하는 재미를 또 내가 또 <laughs> 참기름 하는 재미를 또 내가 또 좋아하지.
아, 우리 이야, 이야,
참기름을 듬뿍 넣어주세요.
이야 그동안 빠졌던 살들이 좀 올라온 것 같다. <laughs>
우리 올케 언니가 짜다 준 참기름 두 병. 그리고 몸에 뭐 당뇨에 안 좋은 이런 말 하지만, 아, 그럼 올리고당을 넣겠어요. 자,
올리고.
저는 설탕, 설탕이 안 좋다니까 <laughs> 올리고당 조금, 조금 달달하게, 맞죠?
네.
<laughs> 올리고당 없다.
조금만 달달하게 하세요.
네. 그리고 깨소금을 넣겠어요. 그리고 음,
뭐 이쁜이야, 뭐 이쁜이야, 이야.
간장을, 간장을 아주 조금만 넣겠어요. 이만큼 이렇게 해서 비벼주세요. 일단 <laughs> 오늘의 요리. 나 지금 이거 여기 있는 야채 다 넣었어.
헐, 뭐 얼마나 먹어야 돼요?
예?
<laughs>
아니, 아니 종류를 말이에요. 파프리카 있는 거 넣고, 양파 넣고, 오이 넣고, 그리고 적양배추를 넣었어요.
예, 잘하셨습니다.
고추장이, 고추장이 없어. 제가 고추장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빨갛게 하려면 음, 고춧가루를, 고추장 없으니까 조금 더 넣어.
음, 냄새가 되게 좋네요.
정도? 네.
고소한 냄새가 난다 벌써.
참기름 냄새. 고춧가루를 듬뿍. 일단 맛을, 맛을 보겠습니다. 음, 오이도, 당근도 넣, 넣었고, 음, 간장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 싱거워요.
어? 네. 별로 달지가 않아. 조금 달콤? 조금 더 달콤? 올리고당도 없다. 고추장, 올리고당 사야겠다.
우와, 계란말이와 골뱅이 소면. 와, 냄새가 근데 진짜 고소하다.
맛있는 그 참기름이라서.
네. 야,
아, 나중에 김치찌개는 따로 드릴게요.
와.
다른 건 필요할까요?
아니요? 이제 꺼도 되겠죠?
맥주?
꺼도 되겠죠?
맥주?
꺼.